안녕하세요. 저는 남녀공학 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17살 조유랑이라고 합니다. 저희 반에는 좀 특이한 친구가 한 명 있는데요.
아, 이 새끼들 진짜 개빡치네. 이렇게 맨날 지랄이야. 아, 조만간 지리게 해줘.
영곤아, 오늘 저녁 갈비찜이니까 일찍 들어와.
네.
왜 반에 꼭 한 명쯤 있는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
야, 너 뭐 도와줘?
아니, 됐어.
저 희열아, 오늘 바나나 콜?
아, 됐거든.
전형적인 강약약강, 영곤이는 딱 그런 친구였습니다.
어제 집에
영곤이와는 제가 그 친구를 도와주면서 살짝 친해지게 됐습니다.
그게 미안, 다시는 안 그럴게.
야, 아침부터 그만해라.
쟨 가끔 보면 불쌍하다니까.
그러게.
아, 맞다. 우리 조별 수행평가 한 명 비는데 누구로 하지?
영곤아, 혹시 조별과제 조 짰어?
아니, 아직.
우리랑 같이 할래?
진짜? 고마워.
하지만 제가 호의를 베풀자 절 만만하게 보기 시작하더라고요. 와, 존예다 진짜.
그치. 섀도우는 무슨 색이지? 나도 갖고 싶다.
제니 메이크업 검색해보면 나오지 않을까?
치면 나올라나?
야, 니들은 왁구가 달라서 제니 못 되거든?
왜 저래?
아, 근데 아직도 찐따같이 그딴 이어폰 쓰냐?
내 이어폰이 왜?
에어팟 정도는 돼야지. 얼마나 좋아. 에휴, 찌질하게.
뭐야, 지도 짝퉁이면서.
내버려 두자 그냥.
이번 단원은 중학교 때 너 인수분해 배웠지?
야,
그거 바탕으로 좀 더 복잡한.
너 3대 몇이냐?
3대?
어.
그게 뭔데?
아니, 여자애가 무슨 헬창도 아니고 어깨가 그렇게 넓냐? 아, 내가 봤을 때 한 3대 500은 쌉 가능하겠는데?
너 진짜.
거기 조용히 안 해? 자, 다음 단원 넘어가 볼까? 47페이지. 앞에서 다항식의 곱을 전개하는 방법을 공부했.
야, 조유랑, 너 다리가 무슨 코끼리냐?
뭐? 니 다리나 신경 써.
야, 오영곤, 일로 와봐. 이게 뭐야?
몇 번을 당하고 나자 더 이상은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에게도 사이다를 날릴 기회가 왔습니다.
어, 떡대 맞는...
유랑, 오늘 로제 없다.
유랑, 이게 무슨 일이야? 존예다 너.
나 화장 잘 먹었어?
어, 진짜 잘 먹었어.
고마워.
너무 예쁜데?
넌 뭘 봐?
진작 화장 좀 하고 다니지. 왁구가 훨씬 사네.
넌 화장해도 나보다 못생겼어.
거울 좀 봐.
똑같이 해주니까 아무 말도 못하는 그 꼴이 속이 시원하더라고요. 이제 더 이상 저를 만만하게 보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그것은 오산이었습니다. 야, 우영곤! 네 소영이한테 다 들었어. 또 내 얼평했다며? 죽을래 진짜?
아, 그거. 아씨, 그 못생긴 것들이 그지랄 한다니까.
뭐?
아니, 네 얼굴 화장 떡칠된 거 빼곤 그냥 예쁘다고 했어. 뭐 얼평해야 할 게 없다니까?
그게 얼평이 아니라고?
네 몸매도 그냥 보기 좋다고 칭찬한 거다. 오히려 네가 기분 좋아야 되는 거 아니야?
누가 내 얼굴이랑 몸 함부로 평가해달랬냐고.
하여간 존나 불편충이네. 예쁘다 해도 지랄이고 못생겼다 해도 지랄이고. 예, 가자 그냥.
야! 계속해서 숨쉬듯이 얼평하는 영곤이를 보며 저는 한번 호되게 갚아주겠다고 기회를 엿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가지 않아 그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어제 데이트 잘했어? 어때? 잘 될 것 같아?
근데 잘 모르겠어.
아, 왜?
<laughs> 잘 될 수도 있고.
아, 맞다. 내가 이번에 설아 남수해주기로 했거든? 자기 사진 좀 골라달래.
뭐냐 얜?
아, 내 폰이야, 내놔.
와, 야, 얘 딱 봐도 스노우 존나 모인 거다.
나 안 내놔? 걔가 누군지
아니, 하여간 여자애들 어플팔 뽀셔팔 존나 심하다니까. 휘열아.
뭐래 너는?
왜 그래?
설아 휘열이 여동생이야. 이 미친놈아.
미안, 미안. 야, 진짜 잘못했어. 휘열아, 진짜 잘못. 야, 진짜 미안해.
그렇습니다. 영곤이가 막말을 퍼부은 사진의 주인공은 바로 영곤이가 무서워하는 휘열이의 여동생이었던 거죠. 결국 그날 이후 영곤이와 휘열이는 같이 선생님께 불려갔고 그 이후에 영곤이는 조용해졌습니다. 역시 모든 일은 인과응보처럼 하는 대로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